안녕하세요. 202 랩마스터 길라잡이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지구과학 17번 실험인 태양의 방위각 고도 측정 실험입니다. 우리가 밤하늘 혹은 그냥 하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마치 모든 천체들이 하나의 구 위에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런 가상의 구를 우리는 천구라고 부릅니다. 천구의 정북쪽에 있는 점을 우리는 북점이라고 부르고, 천구의 정남쪽에 있는 점을 우리는 남점이라고 부릅니다. 마찬가지로 정동쪽에 있는 점을 우리는 동점, 정서쪽에 있는 점을 서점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천체가 하나 떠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천체가 여러분의 머리 위로 얼마나 떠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가 고도이고, 그 천체가 북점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가 바로 방위각입니다. 이런 방위각과 고도는 시간에 따라 달라지는 단점이 있지만 쉽게 위치를 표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구과학 2 교과서의 3, 대단원 3, 중단원 1, 다시 소단원 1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상 속 물체로 태양의 고도와 방위각은 어떻게 측정할까요? 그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태양은 아주 거대한 천체이기 때문에 지구에 도달할 때 그 빛이 일직선으로 내려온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일상 속 물체가 일직선으로 내려오는 빛을 막 가려서 그림자가 생기게 되는데, 이때 이 그림자가 이루는 각도가 바로 고도가 되는 것입니다. 방위각을 측정하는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천구를 그렸을 때 이 일상 속 물체가 드리운 그림자의 바로 반대쪽 방향에서 빛이 들어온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때 그 빛의 방향을 북점을 기준으로 각도를 잰 것이 바로 방위각이 되는 것입니다. 실험 준비물 중 하나인 나침반은 물리학 실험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역시도 물리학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태양의 방위각 고도 측정기는 지구과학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기구를 사용해서 태양의 방위각과 고도를 측정하겠습니다. 우선 평평한 곳에 방위각 고도 측정기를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 나침반의 눈금이 기존 나침반의 눈금과 일치하는지를 확인해 줍니다. 일치하는 것이 확인이 되었다면 이제 천천히 태양의 방위각 고도 측정기를 돌려서 고도 측정기상의 북쪽 눈금과 나침반의 북쪽 방향이 일치하게 놔줍니다. 이제 고도 방위각 측정기를 태양을 향하게끔 방위각과 고도를 조정을 해줍니다. 이때 검정색 통상에 주황색 불빛이 보이면 태양이 이 근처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까이서 봐서 태양이 이 병통의 중심에 있는지를 확인해 줍니다. 측정한 방위각과 고도를 기록을 해 놓습니다. 자, 다음은 일상생활 속 용품을 이용해서 태양의 방위각 고도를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일상 속 물품을 이용해서 태양의 방위각과 고도를 측정하는 준비물에는 다음의 것이 있습니다. 먼저 자, 커다란 종이, 필기도구, 나침반, 그리고 일상생활 속 도구인 휴지, 그리고 시간과 시간을 측정하고 인터넷 검색을 위한 휴대폰이 있습니다. 우선 종이에 수직이 되게끔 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해당 선에 수직이 되게끔 해서 선을 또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나침반을 해당 선의 방향과 일치하게끔, 나침반의 북쪽 방향과 해당 선의 방향이 일치하게끔 종이를 맞춰줍니다.
그리고 이 교차점이 휴지의 중심이 되게끔 휴지를 배치해 줍니다. 그리고 휴지의 높이를 측정합니다. 휴지의 높이는 대략 9.8cm 정도. 그리고 그림자의 가장 긴 부분을 표시해 줍니다. 그리고 휴지에서부터 잰 그림자의 길이를 측정합니다. 대략 7.8cm 정도가 나오네요. 이제 해당 그림자의 각도를 지표면상에 올려줍니다. 이때 관측 시각을 잊지 말고 적어주고 직각삼각형을 마저 그려줍니다. 이때 이 부분이 높이고 이 부분이 그림자의 길이였습니다. 이제 이를 이용해서 각도기로 태양의 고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각도기를 미리 준비해오지 못한 관계로 휴대폰 각도기를 사용해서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방위각도 측정합니다. 방위각은 이 수직 요 선과 해당 그림자가 가지는 각도를 비교하면 됩니다. 현재 빨간 선이 그림자의 방향이었고 검정색 선이 그림자의 선이므로 각도를 거의 일치하네요. 270도라고 어림잡도록 하겠습니다.